하율이 어디 왔어요?
여기 예방접종 하러 왔지? 여기 봐, 여기.
하율이. <laughs> 하율이.
아이,
병원 왔어요.
할머니 마스크 빼면 안 돼요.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꾸꾸, 꾸꾸, 꾸꾸.
우와. <laughs> 접종하기 좋아요. 응? 응. 엄마 봐, 엄마, 엄마. 애기 보지 말고.
하율아, 하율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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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주사 보는 거 봐봐요.
우리 애기, 여기.
<laughs> 엄마 봐. 하나, 둘, 셋, 따끔. 끝났어요. 다 맞았어요? 음, 오이구.
아파, 아파. 뭐야, 누가.
냠냠하자. 조금만 더 뒤로 눕힐게요. 어, 이렇게. 응?
아고, 맛있다.
뭘까?
안 돼, 배탈하면 안 돼.
<laughs> 그러면 안 되고, 옳지.
아고, 맛있다.
이건 괜찮아. 그치?
아고, 맛있다.
응. 또, 옳지. 또, 옳지.
응?
꿀꺽.
아구 잘 먹네.
뱉지 말고, 옳지. 또.
아고, 잘 먹네.
좀 차가워?
하율아, 뱉으면 안 돼, 뱉으면 안 돼, 하율아.
차가워가지고. 또, 음.
응?
그러니까, 미안해.
응.
어쩔 수 없다. 흘리면 안 돼서.
응.
어, 얼른 해줄게.
어, 이거 먹고, 먹고 하자, 먹고, 먹고, 먹고.
어, 얼른 해줄게. 또 꿀꺽.
아이고, 맛있다.
옳지.
아이고, 응.
미안. 또.
응.
어, 또.
응.
꿀꺽. 누가 그래?
응.
이모가 그래? 미안해. <laughs> 또 꿀꺽.
응. 어, 야, 다 했다.
옳지. 거의 다 했어. 또 꿀꺽.
어, 다 했어.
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그것만 삼켜.
어, 다 했다.
됐다. 어때?
아이고, 이뻐.
괜찮아?
아이고, 이뻐.
<laughs>
오야, 됐다. 어, 누가?
괜찮아, 다 했어.
어야.
약 먹었죠? 어, 어, 화났어?
음. 화났죠? 아니, 어떡하지?
하율아. 응?
에이구, 이뻐라. 에이구, 이뻐라. 할머니 양말 다 벗겨졌네, 우리 애기 양말. 양말 다 벗겨졌어. 응? 양말 봐, 양말. 다 싫어야지, 잘. 이게 뭐야, 이게. 응? 됐다, 우리 애기. 됐다.